울산에서 특집으로 보내드린 생방송 쇼 음악중심. 아, 정말 열기가 뜨겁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 즐거우니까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요.
네, 맞습니다.
빨라 빨라 정말 빨라 시간.
네, 울산시,
시간이 막 가요, 막 가.
네.
네, 울산 시민 여러분이 이렇게 함께 호응해 주시고 즐거워해 주시니까 저도 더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곧 문자 투표가 종료될 텐데요. 여러분 문자 투표 다 하셨죠? 네, 그럼 다 함께 외쳐볼까요?
자, 손을 활짝 펴시고 갑니다. 아, 오,
사, 삼, 이, 일.
네.
문자 투표 종료!
자, 이제 떨리는 최종 결과가 나왔는데요.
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자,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갑니다. 먼저 음원 음반 점수입니다. 동영상 점수입니다.
동영상 점수 어, 올라가죠.
네, 시청자위원회 점수입니다. 생방송 문자투표 점수를 합산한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자, 삼 위는 강승윤 씨고요.
네,
그럼 오늘 영광의 일 위는요?
일 위는요
축하드립니다. 인피니트! 야, 순위대로 바뀐 음악 중심에서 처음으로 일 위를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일단은 이주명 대표님 너무 감사하고요. 그다음에 영준 실장님, 그다음에 어, 병기 이사님, 그다음에 아, 누구지? 수남 누나, 에이디디의 동민쌤, 그리고 저희 매니저 형들, 그다음 주연 누나 너무 감사드리고요. 인스피릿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인피니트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네, 네.
대한민국 음악의 중심
쇼 음악중심.
다음 주에도 기대하 쇼쇼쇼.
기대하.
안녕.